자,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린 거예요. 무신들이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건 있어요. 새로운 시대를 여는 사람들 조건이 있다? 그게 뭐냐면 힘도 있어야 되지만 다음 시대를 위한 비전도 있어야 돼요. 그래야 오래 가요. 무신들이 권력을 장악하고 100여 년밖에 못 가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비전이 없어요. 다음 시대를 위한 비전이 없어요. 결국은 그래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항상 힘도 중요하지만 비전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자, 무신정변, 자, 1170년 이 고려의 분기점이 되는 이 시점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이 무신정변을 주도했던 인물들이 누구였냐면요. 바로 이의방, 이의방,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수염 멋진 수염을 기르고 있는 정중부라고 설명을 드렸죠. 예, 이의방, 정중부에 의해서 무신정변이 이제 일어나게 된 것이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권력이 이제 바뀌게 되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여러분들 무신들이 그 회의 기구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문신들의 회의 기구가 뭐였죠? 앞에 우리 배웠죠. 도병마사, 그죠? 문신들의 회의 기구는 뭐 그 앞에도 있었는데 그때는 뭐 거의 기능을 못한 거죠. 왜? 문신들이 독주를 했으니까. 이때 그 권력기구가 뭐였냐면 바로 중방이라는 권력기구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이게 무신들도 서로 자기가 실세가 되겠다고 서로 싸우고 막 죽이고 난리도 나는 거예요. 굉장히 불안정해. 그러다가 이걸 좀 정리를 하는 그런 사람이 생겨요. 그게 바로 최충헌이라는 인물, 즉 최씨 무신 정권이 와서 정리가 됩니다. 자, 이 최씨 무신 정권 때 정리를 시켰던 그런 권력 기구를 볼 텐데요. 자, 먼저 정치 권력 기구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정도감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바로 최충헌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인사권을 장악할 수 있는 기구로 뭘 만들었냐면 정방이라는 걸 만듭니다. 정방이라는 것을 만듭니다. 요건 이제 인사권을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그 최충헌의 아들 최우가 만들었습니다. 최우. 그러니까 막 아들이 그 다음 실세가 된다는 얘기는 그만큼 어떻게 보면 최씨 무신 정권으로 지금 안정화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정치 권력은 이제 교정도감은 정방이고요. 그 다음에 군사 권력. 군사 권력은 뭐가 있냐면요. 도방이라는 게 있어요. 도방. 예, 바로 도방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삼별초. 삼별초라는 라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무인들의 군사력 그런 힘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지금 권력을 장악했는데 이 그런 것 같아. 어쨌든 이 무신들이 문신들을 뒤집어 엎었잖아. 이게 좀 하극상이라는 거예요. 아래 있는 사람이 위에 사람을 뒤엎은 모습을 본 거야. 보니까 기층 민들 역시 뭐지? 뭐야? 그럼 우리도 한번 해볼까? 왕후장상의 시가 따로 있겠어? 뭐 이런 어떤 모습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굉장히 무신정권 때 여러분들 이 백성들의 저항이 굉장히 거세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 민의 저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여러분들 저쪽 경상도 쪽에서 있었던 김삼이 효심의 난. 사람들 이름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뭐가 시험에 나오는 거냐면 이런 사잘한 건 나오는 게 아니야. 그냥 김삼이 효심의 난, 망이망소의 난, 만적의 난 이런 걸 자료를 줘요. 다 줘요. 다 줍니다. 주었을 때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이게 무신정권 시대잖아. 그죠? 그러니까 무신정권 시대 뭐 이렇게 연결되는 거니까 하나씩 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김삼이 효심의 난, 망이 망소의 난, 그리고 만적의 난이 일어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 특히 여러분들 이 망이 망소의 난이 일어났던 곳이 어디였냐면 바로 공주 명학소라는 곳입니다. 명학소. 자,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왜 중요하냐 보면 우선 여러분들 이곳이 일어난 것이 공주야. 자, 공주는 여러분 어떤 곳이냐면 백제의 수도였어. 백제 웅진이었어. 그죠? 그런데 고려시대 오면 이렇게 망이 망소이의 난이 일어났던 곳이야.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여기가 어디냐면 소야, 소. 아까 제가 특수행정구역, 지방관이 파견되지 않은 지역들 향부곡소가 있다 그랬죠? 향부곡소. 그 소야, 소. 그러니까 수공업자들이 좀 집단적으로 모여있는 그런 공간이었다는 얘기죠. 여기서 지금 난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만적의 난입니다. 그러니까 김삼이 효심의 난, 망이 망소의 난, 이건 농민들이고요. 이거는 소 집단들이 지금 들고 일하는 건데 이들은 모두 다 양민들이에요. 근데 반면에 만적 같은 경우에는요, 천민. 예, 노비예요, 노비. 이 만적의 난이 일어나는 곳은 이제 개경인데 놀랍게도 아까도 이야기했죠. 왕후장상의 시가 따로 있으랴라고 하면서 이 신분해방을 들고 나왔던 사건. 영웅은 누굴까요, 여러분들? 영웅은. 제가 생각하는 영웅은 미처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 미래의 열쇠를 쥐고 있는 사람들. 우리 시대가 나아가야 될 그 미래의 모습을 그려낼 수 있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 시대에 우리는 이해하지 못하지만 앞으로 올 시대를 이야기하는 사람들.
저는 그런 사람들이 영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적이 아마 그런 모습을 보인 것 같아요. 예, 이 당시에는 말도 안 되는 신분 해방을 외쳤겠지만 바로 이 만적이 그랬던 모습이 바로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모습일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런 어떤 모습들이 하여튼 이 무신정권 때 아주 집중적으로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민회저항 정말 시험에 잘 나오는 거니까 반드시 기억하세요. 무신 정권이었습니다.